근데 우리 벌써 십일 일째야.
그러게 하자. 이 속도는 빨랐는데.
당연한 거 아니야? 안 빠르면 이상한데.
수정, 수정 구했어. 열다섯 마리면 되겠지 뭐. 수정하고 뭐로 섞지? 수정하고 고양이를 섞을까?
마음대로 해.
수정이 뭘 먹지?
양파.
양파, 양파 안 돼. 효율 안 좋아. 양파는 그냥 방사능이나 섞자. 수정 갖고 난 집으로 복귀. 가면서 야광, 어, 야광 애들을 수정으로 섞고,
이래도 되겠네.
야간 애들이 레벨 먹잖아. 수정이
맞지?
방사능을 저기 암살자랑 섞으면 되겠네.
맞지? 돌아가야지.
응? 벌써, 벌써 탐험 끝났어?
음.
그러니까
아, 이거.
키울 장소를 안 만들어놨구나. 방사능을 저기랑 섞자. 고양이랑. 이 새끼랑 섞자. 빈 곳에다가 방사능 넣어줘.
뭐, 방사능?
어. 너 빈 곳 있잖아.
안 가지고, 안 가지고 왔는데. 방사능이 뭐임?
뭐, 그건 너 뭐 갖고 왔냐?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
싸우자는 건가?
아, 일단 거기 있는 거 다 팔아봐. 으이? 거기 있는 거 다 팔아봐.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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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으이? 으이?
팔아서 뭐 하려고?
으이? 어?
이거 팔았어. 그럼, 그래서 뭐 하라고?
아니, 돈을 만들어 보라고. 그러면은 이 형님이 좀 구해다 준다고. 아, 이렇게 못 알아들어?
아니, 반사는 집에, 방사능방 만들어놨다니까?
방사능 방을 거기다 만들어놨어?
<laughs> 그래.
거기다 이제 나를 키워.
하긴 네가 방사능이긴 하지.
뭐야 이거?
왜?
파티고르도. 와, 얘 뭐야?
오, 터진다.
얘 막 노래가 나와.
뭔 노래?
내가 보여줄까? 해야 되네. 저런 게 있다.
바로 유적 합격?
응, 할 건데.
반사능만 있으면 돈 딱 돼가지고, 반사능 얘 데려오면, 걔 기르면 돈 딱 될 것 같은데?
아, 돈이 딱 돼?
어, 영, 영호실 바로 싹 가능.
그래, 알았어.
아, 우리 집안일 하는 남편 일 잘하네.
헐, 누가? 아, 누가 일을 잘한다고?
이걸 잘한다고.
아, 일 개똥을 하던데?
응, 신랑이 일 잘하네. 아, 씨발! 내가 바뀌었어.
아, 정말. 극혐이다, 야. 뭐 언제까지 그렇게 자꾸 빠질래? 응?
어, 연구실 그냥 싹 가능인데, 씨발. 나 먹이, 자동 먹이도 안 설치 안 해놔가지고. 오, 씨발, 사백 원!
너 수정, 야, 수정 슬라임 필요해?
선생님 내가 가, 데려왔다 했잖아.
맞네. 몇 마리?
열다섯 마리.
그래? 별로 필요 없네.
열다섯 마리면 충분하지 않을까?
알았다고, 개새끼야. 자꾸 눈치 줘. 알았다고.
어, 알았어.
어?
오케이.
에이씨. 여기 수정 슬라임이 존나 많네. 응, 알았어.
폭발하는 애들한테 물 뿌리면 뭐 효과 있나? 없지.
없지 않을까?
마그마가 안 식어?
나 집 돌아갈래.
갑자기 왜? 얌마! 어, 새벽에 죽으면 이틀이 지난다고! 이틀.
어, 좋은 아침.
아, 개새끼야. 여기 난리 난 거 안 보여? 얘네 그런 걸 배고파서 개찡찡거리잖아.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얘 좀 팔아줘봐.
좋은 아침이야.
음. 어, 야, 연구실. 바로 귀?
좋은 아침이야.
누구, 누구 보고 인사하는
좋은 아침.
완전히 인사하는 겨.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좋은 아침.
뭐야, 너 연구실 열었냐?
응, 열었는데.
아, 갑자기 도, 뭐지? 농장에 자란 속도 좀 빠르게 하려고, 뭐지? 딱 눌렀는데 갑자기 안 돼, 실행이. 어, 잠깐만, 어, 나 죽어요.
그럴 수 있지. 긴급 귀환은 뭐임? 여보세요.
어?
긴급 귀환은 뭐임?
그거 죽, 죽는 거야, 그냥 자살. 간단히 말해. 얘네 밥 안 주면 좀 죽나?
뭔데? 아, 그냥 진짜 그거네.
그거 쓰면 시간 존나 흘러.
아, 네.
어. 인벤터리에 있는 거 다 잃고. 자기야, 그래서 방사능 슬라임 언제 들어와?
응? 내가 알아?
빨리 입양 안 해나와? 야, 방사능 코인 지금 개떡상이야. 사십일 원이라고. 수정 슬라임 도네.
말?
아, 잠깐만. 뭐야, 조졌다.
왜?
수정 슬라임 다 탈출했어.
병신. 내가 하나를 구매했어.
화면? 하공했다고?
아니, 연구실에서 뭐 하나 구매했는데.
아, 그 연구, 구매한, 해서 끝나는 게 아니야. 우리가 만들어야 돼.
만들어야 돼? 알아서 만들게.
어, 어. 만들려면 그, 우리, 저기, 그거 필요할 텐데? 재료들? 없을걸, 우리?
또, 이거 있는 거 다 구매해도 돼?
어떻게 구매해서 써야 돼.
어, 정말?
일단 돈 급하, 급하진 않아.
어허. 왜지?
여긴 왜야? 급하진 않으니까. 왜냐면 밥을 안 먹냐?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밥이 있는데 밥 달라고 계속 퉁퉁거리고 있네.
이거 급하지 않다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어?
오.
아야, 씨발, 어떻게 했어, 야? 마이너스가 돼?
<laughs> 되던데?
마이너스가 된다고?
구매했는데?
새끼, 씨, 바깥 양반 밖에 도박하고, 밖에 도박을 쳐하나, 씨발. 어? 파산을 시켜서 와? 파...
아, 이거 인벤토리 좀 조심해야겠다. 그치? <laughs>
빨리 가 반사능이나 데려와. 돈이야, 뭐, 이렇게 벌리면 돼. 수정 하나에 백 원이야, 거의.
아, 정말?
어, 수정 하나에 백 원이야. 반사는 하나에 백십 원 정도야. 그러니까 빨리 가서 연입해봐, 빨리.
알았어.
아, 비트가 왜 자꾸 부족하지? 저기 왜 이렇게 안 자라는 것 같지?
또 마이너스 돈 만들어줄까?
인신하지 말고. 잠깐만 기다려봐. 마이너스인데 어떻게 만드냐?
근데 우리 삼천오백 원, 삼천육백 원 있었잖아.
어.
삼천오백 원짜리 샀는데 저렇게 됐어. 돈이 부족했나봐.
돈 족버그야?
그냥 사시던데. 그냥 마이너스 돈 만들래?
적자야?
<laughs>
이거 내가 와서 호스트가 결제하면 적자가 안, 아니, 마이너스가 안 되는데, 호스트가 아닌 네가 결제를 하면
음.
마이너스가 되나 본데?
그런가 봐. 나 잘 몰라. 아, 그냥 구매가 되더라고.
<laughs> 뭐지?
격자로 갈까, 우리?
<laughs> 미친, 미친 소리 하지 말고 빨리 가서 애들이 연습해와.
알았어. 왔는데 근데 안 보여, 애들이.